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24K 유튜브 방송 국민 노릇도 알아야 한다라는 제목하에 오늘은 정치 여론조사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 실상과 허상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요새 뭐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정권에 대한 지지율 또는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이런 여론조사의 결과들이 끊임없이 보도 매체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그리고 많은 국민들은 이러한 여론조사의 결과에 의해서 자신들의 의사결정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난 못 믿어. 이런 거 다 가짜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암암리에 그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 이게 우리의 실상일 것입니다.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실제로 그렇게 조사해서 나왔다는데 또 그걸 딱 아니다라고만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그러한 판단을 돕기 위해서 정치 여론조사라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 그 실상과 허상, 이걸 좀 요약해서 정리해 봅니다. 우선 이런 이제 여론조사라는 거 어떤 종류가 있느냐. 여론조사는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이러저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우리들이 지금 많이 보고 있는 이제 정치 여론조사, 이번에 뭐 투표 성향이 어떻게 갈 거냐, 또는 뭐 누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얼마나 지지하느냐, 반대하느냐, 이런 정치에 관한 여론조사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맹위를 떨치고 있는 조사죠. 이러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뭐 서울시가 이런 정책을 하고자 한다, 뭐 국가가 이런 정책을 하고자 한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의 실질적인 지지가 어떠냐, 이런 것들을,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의견이 뭐냐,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한 공공여론조사 이런 것들이 있지요. 말하자면 청계천을 복원시키는 것이 과연 좋은 일이냐, 중앙 차도를 만들어서 버스 전용 차도로 만드는 게 좋은 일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공공조사 같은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또 기업에서 많이 활용을 하는 이런 제품 만들어서 팔면 이게 팔릴까? 이거에 대해서 시장 조사를 실제로 해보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여론조사의 현상입니다. 마케팅 조사라고 하죠. 이게 전부 사실 현재 실상이 뭐냐? 헌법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이랬는데 국민으로부터 그 권력이 나온다 그랬는데 실제로 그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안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죠.
선거를 통해서 나온 결과가 정말 모든 국민들의 의사를 정확히 반영한 것이냐? 꼭 그렇게 볼 수만도 없지요. 또 어떤 정책에 대해서 광장에 모여서 몇몇 사람들이 반대했다, 찬성했다. 이것이 사실상 국민들의 의사를 반영하는 것이냐? 참 장담하기 어렵고 알기 어렵습니다. 이래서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게 이런 여론조사인데, 우선 오늘은 이제 정치 여론조사에 중점을 두어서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그러면 이런 여론조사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것이냐? 이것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아주 중요한 지식이겠죠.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여론조사를 할 거냐, 얼마나 공정하게 표본을 만들어내느냐, 이것이 여론조사의 성패를 가늠하는 것이니까 조사 표본을 먼저 추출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대개 이런 조사의 표본은 어떻게 추출해내느냐? 요즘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전화번호부 같은 데에서 이제 발췌하는 거죠. 무작위 발췌하는 겁니다. 이 발췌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작위로 하는 경우가 있고, 그룹별로 하는 경우가 있고, 목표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그 표본 추출 방법이 있지만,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자주 이제 대상이 되시기도 할 텐데요. 전화 여론조사가 제일 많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설문을 작성합니다. 뭐라고 물어볼 거냐? 물어보는 문항을 잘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설문을 작성하고 나면 이렇게 조사를 하는 사람들, 조사 요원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질문하고 이렇게 이렇게 답변하라. 그 답변하고 질문하는 요령을 이제 가르치는 조사 요원 교육이 필요하죠. 그래서 조사 요원 교육을 시키고 나서 이제 막바로 조사에 들어가는데, 그 조사의 방법으로는 직접 조사 요원이 설문 대상자를 찾아가서 면접 조사를, 인터뷰라고 그러지요. 면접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전화로 하는 경우, ARS로 하는 경우, 우편으로 하는 경우, 이런 이제 다양한 형태의 조사 기법이 동원이 됩니다. 그래서 조사 결과가 나오면 이거를 전부 코딩 작업을 합니다. 코딩이라는 게 뭐냐? 말하자면 그 조사 대상이나 또 설문의 내용을 숫자로 표기해서 분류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조사 대상이 남자다 1번을 준다, 여자다 2번으로 준다, 뭐 경기도다 1번을 준다, 뭐 경상도다 몇 번을 준다, 이런 식으로 모든 조사 결과를 부호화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전산 입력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코딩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설문 내용도 전부 그와 같이 수학적 기호로다가 1번, 2번, 1번, 2번, 3번, 4번 뭐 이렇게 코딩 작업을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코딩이 끝나고 나면 그거를 전산화합니다. 전산 시스템에 집어넣어서 통계 이제 작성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절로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조사 결과가 일목요연하게 이제 통계표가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보고 나서 전문 요원들이 실질적으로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는 거와 너무 많은 차이, 조사 결과가 이건 무언가 조사 과정 어디에선가 잘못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검증을 해보죠. 표본 추출에서 잘못이 있었냐, 설문이 잘못됐냐, 조사요원 교육에서 잘못됐냐, 조사 방법이 잘못됐냐, 코딩에 오류가 있었냐를 다 다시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식과 너무 많은 차이가 날 때에는 보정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더미 계수라고 그래서 또 이제 서로 상대적인 어떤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경우에 그것이 통계적으로 반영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느 설문항에다 가점을 몇 개를 더 준다든지 어디서는 가점을 뺀다든지 이런 이제 보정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오면 그걸 갖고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거죠. 설문조사를 의뢰했던 기관이나 개인에게 이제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이 정치 여론조사를 하는 방법은 선거법에 의해서, 공직자선거법에 의해서 여론조사를 할 수 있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여론조사기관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 합니다. 그들만이 여론조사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한 규칙에 따라서 여론조사를 해야 하고 그 결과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공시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진행되는 여론조사가 우리가 정말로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거냐? 성공을 하기 위해서 여론조사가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은 실제로 나타나는 결과하고 여론조사한 거고 일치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분명히 사전에 이루어져야 되고 과정적으로도 사후적으로도 그 일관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 조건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우선 표본이 균일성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말하자면 민주당 정부를 지지합니까? 이거를 호남에서만 표본을 추출해서 조사하는 경우, 영남에서만 추출해서 조사하는 경우, 표본을 어느 한쪽에서만 편중해서 추출했다라 그러면 그 결과의 신뢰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또는 연령대별로도 우리는 굉장히 차이가 큰 그 정치적 견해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어느 한 연령대에만 집중한다든지 이렇게 해버리면 그 결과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본은 항상 의사 표현에 있어서 균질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굉장히 사실은 근데 어려운 얘기입니다. 표본의 균질성을 갖는다는 게. 공기만 하더라도 공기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되나요? 78%의 질소와 21%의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 게 공기의 구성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 비율이 똑같이 나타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기가 굉장히 많이 오염되어 있는 지역도 있고 그렇지 않은 지역도 있죠. 이것에 의해서 질소와 산소 비율도 틀리려니와 나머지를 이루고 있는 1% 이 비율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는 성층권에서 채취했느냐, 밑에 대기권에서 채취했느냐에 따라서 고도에 따라서도 공기의 밀도와 균일도는 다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서로 비중이 틀리니까 그렇죠. 질소도 그렇고 산소도 그렇고. 그 균질성을 보장하기는 상당히 어렵죠. 모든 요소가 고르게 분포가 돼 있다라는 보장하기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하물며 사람의 의견을 고르게 거기에 말하자면 우리가 표본을 1000명을 골랐다. 1000명이 5천만의 의견을 대변할 수 있을 만큼 비례적으로 고르게 의견이 깔려 있는 사람들의 표본 1000명을 골라낸다는 게 쉬운 일이겠어요? 절대 그것이 반드시 균질성을 가졌다라고 보장하기는 어려운 일이죠. 두 번째, 설문을 만드는데 설문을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요번에 이제 정권은 이러이러한 일을 해서 하층민들의 소득을 올려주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서 귀하는 찬성하시는지요, 반대하는지요? 이렇게 물었다고 합시다. 좋다는 얘기 앞에서 설명 다 해놓고 여기에 찬성하냐 반대하냐 물으면 물으나 마나 찬성합니다가 많이 나올 건 명백한 일이지요. 이와 같이 설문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 결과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처리 과정이 여기서 이제 코딩하고 전산화하고 보정하고 하는 이 과정이 과연 얼마나 공정하고 전문성을 갖췄느냐, 이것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양지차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코딩을 하는 과정에서 숫자를 1을 넣어야 될 숫자를 2를 넣었다든지 3을 넣어야 될 숫자를 2를 넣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오류가 일어났을 때에는 나중에 가서 그 어디서 잘못됐는지 찾기도 어려울 만큼 혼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든지 여기서 조사해서 나온 이제 이런 원본 데이터, 그 결과물이죠. 로우 데이터라고 합니다만은 이 로우 데이터를 살짝 살짝만 조작을 해도 얼마든지 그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코딩 작업에서뿐만 그런 게 아니라 전산화 작업에서도 그렇고 이거를 보정하는 작업 과정에서는 특히나 이러한 조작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처리 과정에서 정말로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전문성이 완벽하게 갖춰진 그런 여론조사를 기대하는 것이 사실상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 여론조사 기관이, 여론조사를 하는 기관이 중립성이 보장되고 도덕성이 보장된 기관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정권이 100번이 바뀌더라도 시종일관 균일하고 전문적인 그런 결과, 그런 조사를 해낼 수 있는 그런 기관이냐. 이거를 보장받는다는 건 참 쉽지가 않은 일이죠. 그만한 도덕성을 갖기에는 여론조사 기관도 전부 경제 주체입니다. 돈을 벌어야 하는 거지요. 그래야 돈을 많이 벌려면 의뢰를 많이 받아야죠. 의뢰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의뢰인의 입맛에 맞는 결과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압력을 거기서부터 자유롭기가 어렵죠. 이래서 조사기관의 중립성, 도덕성 이것이 확보되기 어렵다. 이거를 확보하려면 부정 개입할 수 없는 부정 개입 차단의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말하자면 이런 전 과정이 2차, 3차 별도의 독립된 사람들에 의해서 재검증을 하는 과정이 있다든지, 나중에 나온 보고서에서까지도 다시 이의가 자유롭게 제기되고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우리나라의 이 여론조사 기관들의 경제적 필요가 핍박한 거지요. 더구나 흔히 정치 여론조사는 의뢰기관에서 시간을 많이 주지도 않습니다. 일주일 이것도 많이 주는 거지요. 그 짧은 기간 내에 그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해낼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 결과가 우리가 무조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흔히 여러분들이 이제 그 조사 결과를 보고 신문에나 이제 언론에 나오는 거 보고 이제 이해하기 어려운 이제 용어까지 이제 동원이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용어가 신뢰 수준 또는 오차의 범위, 이런 말이 끝에 가서 주어집니다. 이 조사는 95%의 신뢰 수준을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3.2의 오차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시는 시청자들이 많지 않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뢰 수준이라는 게 뭐냐? 95%다 이러면 뭐죠? 똑같은 조사 100번 누구 시켜봐요. 우리가 다시 했다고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95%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신뢰 수준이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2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와 같이 정답이 여기일 것이다. 그러면 이제 긍정적으로 나온 쪽에 3.2% 정도 오류가 있을 수 있고, 마이너스 쪽으로 다 3.2% 정도의 오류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죠? 여기에 정확도 그 둘 사이에, 두 개의 주제 사이에 6.4% 이내는 착오일 수 있으니까 큰 의미가 없다. 6.4% 정도의 갭 이내의 것은 오류일 수 있으니까 그거 너무 믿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과연 이 신뢰 수준을 어떻게 확정할 수 있느냐? 과연 그것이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3.2인지 어떻게 아느냐? 이거는 오직 통계 프로그램에서 주어진 값들입니다. 흔히들 이제 그리고 많은 이제 시청자들이 참 당황스러워 하시는 것이 응답률이라는 겁니다. 표본을 1000명을 했다. 표본을 1000명을 조사했는데 응답률이 4%다. 야, 그럼 1000명 조사에서 40명밖에 응답을 안 했다는 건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신뢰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느냐. 이게 이제 많은 언론에서도 그렇고 많은 시민들이 이제 이 정치 여론조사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근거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여론조사 기관이나 여론조사를 전문으로 하는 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반박을 한다. 여기서 4%라는 건 뭡니까? 이건 4%가 1000명이 응답을 할 때까지 우리가 조사한 숫자가 말하자면 이게 1000명이 4%가 될 수 있는 표본이 1,000명이 응답을 할 때까지 우리가 조사를 한 게 25,000명이었다. 그러니까 25,000명에 1,000명이 된 게 4%다 이런 뜻입니다. 1,000명 중에 응답한 게 4%라는 얘기가 아니고 원론적인 여론조사를 한다면 1,000명의 표본이 달성될 때까지 계속 두들겨 봤더니 25,000명하고 전화를 했더니 4%, 1,000명이 응답을 했는데 그것이 25,000에 1,000이니까 4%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게 1,000명의 4%가 아닙니다. 우리는 1,000명 응답을 제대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론조사는 신뢰할 수 있는 겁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것은 학문적인 원론입니다. 사실 그럴까요? 1,000명이 될 때까지 25,000명을 조사를 하려면 1인당 10,000원 받는 이 조사 비용 가지고 충당을 할 수가 없죠. 이 비율이 낮아질수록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전화를 두들겨 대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도 엄청나게 걸리고 표본을 계속적으로 확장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가능할까요? 그렇게 할까요, 과연? 그것은 원론이고 학문적인 얘기일 뿐이죠. 실제 그렇게 했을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봐야 할 것이죠. 그 경제성이나 실제로 처리하는 과정이나 표본 확보의 과정이나 이런 객관적 현실들을 봤을 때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더구나 만일 이렇게 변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25,000명 중에서 결국 4%밖에 응답 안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건 마찬가지죠, 결국. 이렇게 변명했다고 해서 이거의 신뢰도가 훨씬 높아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지요. 따라서 응답률이 낮다라는 것은 이 여론조사의 신뢰가 총체적으로 낮다라는 걸 의미하는 게 되지요. 흔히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독촉하고 계속 들어오는 주문들에 응하기 위해서 고정된 표본을 거의 갖고 있죠. 돌린 사람한테 또 돌리고 돌린 사람한테 또 돌리고 물은 사람한테 또 묻고 이러게 되기가 쉽죠. 그것이 돈 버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현실 때문에 이 응답률이 낮다라는 것은 그만큼 현실적으로도 신뢰 수준을 높게 볼 수가 없는 거다. 거기에다가 무조건 95% 신뢰 수준 이렇게 말하는 건 곤란하다. 더구나 정치 여론조사는 이런 처리 과정에 가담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누구라도 다 정치적인 지지자와 반대 세력이 있게 마련입니다. 여기서 표본 추출하는 과정부터 표본을 추출을 누가 하느냐, 어느 정당 누구 어느 정치인을 지지하는 사람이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작이 일어날 수 있죠. 설문을 작성하는 과정도 그렇죠. 면접하는 과정은 그냥 넘어갔다 칠지라도 조사 결과에 코딩을 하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로우 데이터 숫자 몇 개 바꾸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당연히 다루게 돼 있고 어떤 사람이라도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유권자들 아닙니까? 그들도 다. 얼마든지 조작이 일어날 수 있는 거다. 전산화자 특히 보정 과정에 들어가면 보정 과정에서는 뭐 전권이죠. 어떻게 결과가 나왔던 보정을 적당한 핑계를 들이대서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만들 수 있죠. 이게 바로 정치 여론조사다. 그래서 저는 원론적으로 정치 분야에 대해서는 여론조사를 금지하자. 실제로 주민들의 의견을 옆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게 만드는 그 여론조사가 왜 중요하냐? 그거를 왜 공표까지 해야 되냐? 그 목적에 맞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참고로 하기 위해서 조사하는 거는 막을 수 없죠. 그것까지는 좋지만 왜 모든 국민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결과를 공표까지 하느냐? 그 목표가 뭐냐? 그래서 공익을 달성하는데 무슨 이익이 되느냐는 거죠. 국민들의 여론을 한쪽으로 쏠리게 만들고 마구 출렁거리게 만들고 그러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이 정치 여론조사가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것이야말로 조작정치, 공작정치를 가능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 되는 거죠. 과감히 이제 우리가 사회제도를 정비하고 민주주의의 성취를 더 성과를 깊게 하고 싶다면 각자의 의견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도록 객관적인 상태와 조건을 각 개인에게 보장을 해줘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이런 기관을 통해서 애매한 권위의 언어를 통해서 조작하려고 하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치 여론조사 공표를 금지하도록 그렇게 법제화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우리 그것을 한번 검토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깊이 고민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여론조사, 정치, 특히 정치 여론조사 굉장히 위험한 그러한 요소들을 너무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 오늘 함께 지식을 공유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